왜 이렇게 짖니? <laughs> 엉심아 안녕. 아 이뻐. 아 이뻐. 삼용이 오빠 왜 혼자 화났니? 아 이뻐.
어, 아침에서 하는데 찍는데 누나 왔잖아.
응. 히히히히.
빨리 오라고? 누나 빨리 오라고?
히히히.
삼용아, 누나 빨리 오라고 이렇게 짖는 거야? 이야.
When 삼용아. 누나 왔어 왔어. 누나 왔어. 누나 왔어. 응, 안녕. 삼용이 안녕. 음. 누나? 음. <laughs> 아, 응, 이뻐 이뻐. 삼용이 이뻐. 누나 기다렸어? 음. 누나가 늦게 왔어. 어이구. 그렇다고 이렇게 막 짖으면 어떡해. 동네가 시끄럽잖아. 향이 졸려워요. <laughs> 아이고 이뻐라. 우리 영철이 이뻐라. 오구 이뻐라. <laughs> 누나만 오면 누워. 어? 누나만 오면 누워. 주물르라고. 어? 영철이 여기 주물르라고. 응? 영철이 주물러요. 음. 가시꺼 뭐 주물러주지 뭐. 영철이가 좋아하는데 주물러주지 뭐. 히히히. 영철아. 오, 우리 영철이. 영심아, 영철이 오빠야. 영심아, 갑자기 나타나서 왜 그래?
삼용아, 산책 가자. 쉬하고 똥 싸러 가자. 얼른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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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얼른 와. 이거 하고 가게. 누나 신발 신고 같이 가자. 누나 신발 신고. 안녕하세요. 오가피 순이 나왔을래나? 똥 싼다.
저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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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야! 야! 저리 가! 가! 야, 가! 가, 새끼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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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가! 가! 가, 새끼야! 가! 아, 진짜. 아, 삼용아. 누나 얼굴 좀 봐봐. 누나 봐. 아, 진짜. 아. 삼용아 괜찮아? 어? 괜찮아? 아, 나 안, 안 다쳤어? 삼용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응.
짠쟁이? 어?
눈 괜찮아?
눈, 눈은 지금은 괜찮은데 이게 피가 가만 있어봐.
음.
얘 어디 다는 데 없나 봐. 다리랑 아래랑.
어? 나, 응?
에휴, 그거 어떻게 뜯어 뜯어 말겼냐?
내가 막 발로 차고 막 그랬어.
아유.
남피디 오늘 영상 저기 하지.
응?
너도 지금 많이 놀래고 몸도 막 팔 땡겨갖고 몸도 많이 아플 텐데. 어?
음, 음.
아휴, 얼마나 놀랬을까. 아휴.
병원, 병원 갔다 오게.
어, 그래. 우리가 일단 병원 갔다 오고 소독약은 발라줬지 먼저.
어,
응. 용이도 놀란 것 같아.
음, 음, 용이 놀랬어.
용이도 놀랬어. 싸우긴 했어도 놀랬어. 그런 거 처음이잖아.
잘했어, 용아?
잘했다 그러면 안 돼. 에이구, 맑게 앉아 잘 드는. 철이는 웬일이야? 상황, 상황 판단했어? <laughs> 용이한테 안 하고 조용하네. <laughs> 그래, 에휴, 에휴, 다행이다.